탔어요? 막 이러면서. 닭후니님 아닙니까? 맞습니다. 닭후니 맞습니다. 동무는 어디 사람입니까? 고전애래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 맞습니다. 북한 사람 아닙니다. 한국 사람입니다. 북한 사람 코스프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안 돼! W 잘못 찍었어. 잘못 찍었어. 스킬 스킬 잘못 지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두 번밖에 몰라.
차차차.
내 라인 아님이래. <laughs> 징크스 우리 라인 맞아요. 당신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님이 안 오신 거예요. 난 뭐로
라스리안 온리.
퍼스트 블러드.
무섭다고? 내가? 어허, 아직 누구?
브라더 따메요?
적을 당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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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난 또 뻘인 줄 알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적 더블 킬.
얌전하게 놀아볼까?
<gasps> 쟤 더블 킬 했어.
<laughs> 막 이래.
아, 그레이브즈 더블 킬 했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떡할 거예요 이거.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어디 갔지? 얘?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뭐지? 그래서 어디 간 거야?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 그레이브즈 더블 킬이라니. 쟤 지금 왜요? 나 왜 불렀어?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쟤 지금 아, 미안해요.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아주 성의 있게 사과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해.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미치겠다. 그레이브즈 어떡해. 아, 그브.
총알 받아라!
흔들리지 마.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그브가 벌써 2렙이야.
사 엘라 사 티리비.
야, 쓰레기야.
집중하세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아, 이거 어떻게 하냐. 나 그브 진짜 상대 못할 것 같은데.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울트라 메가 캡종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빨리! 아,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흔들리지 마라.
빵 태운다.
소용없다니까.
되려나?
죽어주셔야겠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나 미쳤어.
집중.
의사도 그러더라고.
나이스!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 고쳤어요? 다행이네요. 무슨 문제였습니까? 에이씨, 이 사람이 진짜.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아니, 이 사람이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시는 거임?
금방 올게. 나 없을 때 죽으면 안 돼.
아, 시스템 복원했어요? 아하. 그렇구나. 시스템을 복원하신 거였구나. 간단한 방법이네. 근데 좀 시간 많이 걸렸을 텐데 의외로 좀 빨리 끝났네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top 2렙 차라고? 아, 쉬바나가 못 컸구나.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이제 가인 가면 돼요? 아, 예. 벌써부터 가인을 가려고? 로롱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요. 로롱님 어서오세요.
울트라 메가 캡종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까는 너무 쫄았는데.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가엔나 키리비.
아, 미치겠네. 저 그지 같은 놈들이.
집중하세요.
아,
동알 받아라.
젠장할. 내가 궁 나오기만 해봐. 다 먹어줄 거야 내가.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와, 어서오세요. 알았어, 이렇게.
얌전하게 놀아볼까?
사 엘레사 티리비.
막 이래.
야야야야. 아, 진짜 카르마 엄청 짜증나네요.
학살 중입니다.
진짜 카르마랑 질리언은 딜도 나오니까 엄청 서포트로서는 완전 든든하지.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가엔나 키리비.
뭐야, 어디 갔어? 안 보여.
적에게 당했습니다.
내가 죽다니.
헐. 아, 진짜 얘 이속이 빨라가지고. <laughs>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옛날 손맛이 안 나오는구만. 진지하게 할게요. 누가 킬 먹었어 그나저나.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카르마구나. 지금이요? 지금 5인큐입니다. 5인큐예요. 방금 난쟁이 종개님이랑 같이 게임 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미니언 차이 너무 많이 난다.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벌써 6렙이네 저 녀석은. 그렇군.
파이팅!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오케이, 예약. 다음 판에 초대해드릴게요. 근데 우리 방은 예약 안 됩니다. 아, 우리 방이래. 우리 방송은.
내 벨트 정말 많지.
왜냐면 많은 분들에게 좀 비교적으로 공정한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약 시스템 그런 건 거의 없어요.
이름은 없어.
모두 다 자기 손. 롤할 때 손이 빠르면은 우리 방에서 게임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손이 빠르니까. 쟤는 왜 6렙인데?
평화가 함께하시.
미쳤다고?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라? 아, 무서워 그레이브즈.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즐거웠다고요? 아, 나 진짜. 그러지 마세요, 제발. 그러지 말자. 아, 이거 어떡해. 근데 마이크 잘 들리죠?
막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답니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라스리안 온비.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그러니까 그러지도 말라고요. 좀 게임 좀, 어? 좀 제대로 좀 합시다. 왜 자꾸 남의 거를 그렇게 처묵처묵하세요. 기분 나쁘게. 지금 라인 땡기고 있네, 얘네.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바이바이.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어.
포탑을
야! 내 거! 야! 저 스웨인! 아! 쓰레기 같은 게! 아, 쓰레기! 스웨인 쓰레기!
얌전하게 놀아볼까? <laughs> 막 이래.
쓰레기 스웨인. 쓰레기. 더 쓰레기 같은 게. 내 궁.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내 궁 어떻게 할 거야? 내 궁 물어내라고. 방송 출연하러 갑니다. 아, 예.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이쪽이야, 이쪽이야. 그래, 그래. 계속 오는 거야. 그래, 따라와.
사 엘레사 티리비.
야, 진짜, 이게 진짜 아파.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와, 진짜 무슨 한타도 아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이구나. 딜이 달리네. 딜 달리. 올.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올. 올. 잡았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올. 니달리 짱인데?
적을
라스리안
세다.
처치했습니다.
온비.
Wow. Wow.
Double kill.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미안해요. 그냥 지금 심심해가지고 정신 나갔어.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오늘 요즘 롤을 안 하니까 롤 손맛이 없어졌어. 아, 먹지마, 먹지마, 먹지 좀 마! <laughs> 먹지 마요. 내 거야.
미쳤다고?
유유. 미니언 좀 먹읍시다, 저도.
내가?
미니언 좀 먹고 커야 되는데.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 로켓 런처 들고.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됐어. 뻥. 뻥. 뻥 치지 마!
웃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스웨인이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머리, 어깨, 무릎, 발, 스웨인, 책, 스웨인, 책.
총알 받아라.
여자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자 아닌가요? 스웨인은? 아, 스웨인이래. <laughs> 스웨인이래. 쉬바나. 왜요, 스웨인님? 갑자기, 왜 이러시지?
울트라 메가 캡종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양반잼. 그게 재밌어요? 난 재미없는데? 노잼인데? 그게 재밌었어? 난 재미없는데? 쟤도 궁고.
죽어라!
전장의 신.
거참. 이 양반들이 진짜.
겁먹지 마. 어차피 죽을 목숨인걸.
좀 압박을 하란 말이야, 압박을. 오! 오! 오!
전설의
아, 뭐야. 그냥 총이나 쏘자고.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장면이나 시켜 먹어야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러세요.
집중하세요.
와우, 쩔었다. 명장면 하나 탄생했네요. 와, 니달리 쩐다. 짜라? 짜라 짜라?
내 벨트 정말 많지. <laughs> 별 이유는 없어.
방금 봤습니까? 봤어요? 방금 제 거 그거 보셨습니까? 제 플레이? 비록 죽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롤이 안 돼요? 아, 왜 롤이 안 돼요 갑자기 또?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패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무슨 문제가 생기신 거지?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오늘도 징크스를 나로로 씁니다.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나로 장인이죠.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뭐 하시는 거예요?
야호!
야, 스웨인 너 꺼져라잉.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엎드려! 농담이야. <laughs> 그래봤자 소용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설의 출현.
또 전설이야?
누굴 쏠 차례였더라?
다오가 장난이야? 장난입니다. 장난이에요. 어디 보자. 어떻게 먹어줄까?
라스리안 온기.
삶아줄까?
뭐라고?
흔들리지 마라.
삶아 먹을까?
듣고 싶지도 않고.
어머, 속박이라니? 피흡, 피흡, 피흡이 필요해.
가만히 있어봐. 보긴 뭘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야야야야야.
함께하시.
젠장할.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없어졌어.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없어졌는데? 뒤로 뺐나 본데 얘네?
미쳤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아니 잠깐만 님들 왜 나만 속 빼놓고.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성칙봉. 니달리 완전 컸는데? 이거 니달리가 캐리하고 있어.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와우. 뭐야, 캔슬 됐다.
사엘레사 티리지.
제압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
<laughs> 그레이브즈 짜증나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짜증날 거야 그레이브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악하죠? 사악하죠? 이렇게 웃어줘야지. 남자는 이렇게 웃어야지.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미안해요. <laughs> 미안합니다. 남자는 이렇게 웃으면 안 돼. 아니, 이렇게 웃어도 되지만 이렇게 웃는 건 좀 그래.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야야야야야야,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설마, 와우. 설마 평타 한 대.
성진
설마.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전설의
내 팬이 정말 많지.
집중하세요.
그런 이유는 없어.
다엔나.
야야, 안 보여. 아, 진짜 그지 같은 놈.
적을 처치.
정말 받아라.
종아를 받아라. 그니까요, 카르마가 그거보다 더 아픈 것 같아.
야!
팀 탓이 아닌가 봐.
흔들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안해 형, 미안해 형. 미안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죄송. 아, 저렇게 빠를 줄 몰랐어 나도. 미안해요. 저렇게 빠를 줄은 몰랐네요. 그거 누르고 리그 오브 레전드 뜨고 사라지면서 실행 눌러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문제지 또? 컴퓨터가 문제 생긴 거 아닙니까? 아니면 프로그램 자체에 문제 생겼다든가. 설마 롤을 다시 깔아야 되는 건가? 아, 다시 깔아보고 있어요? 그렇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없잖아. 나 지금 돈 모으고 있단 말이야. 좋았어. 광전사다.
진정해.
그레이브즈 지금 스코어 나랑 비슷비슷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야야야 진짜 저 양반 진짜 언제까지 용으로 변할 거냐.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용용 죽겠지. 따라와 베이비.
그래, 내가 징크스다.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가만히 좀 있어봐. 충전 좀 해.
와, 진짜 니달리 겁나 안 죽는다. 와, 니달리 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니달리 쩐다.
잠깐.
와, 니달리 지금 1데스밖에 안 했어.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아깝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 지금 뭔가 드립이 떠오르긴 했는데 쓰기가 좀 그랬어. 그냥 안 쓸래.
얌전하게 놀아볼까? <laughs> 막 이래.
아, 내 거야. 건들지 마. 내 거야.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아, 진짜. 저 인간 진짜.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저 인간이 진짜.
가엔나 키리비.
내 그림, 내 그림,
흔들리지 마라.
넌 도망칠 수 없지? 미안해. 와, 진짜 대박이다, 이 녀석들.
적에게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했어? 와, 이겼는데? 에이, 너무 쉽게 이겼네요. 녹화 종료할게요. 녹화.